키를 받으신 후에는 이 리셉션에서 여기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시면은 이 다른 별채식으로 돼가지고 남녀 라카가 이렇게 나눠집니다. 일본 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파3고요. 팔라스 골프 클럽 같은 경우는 너무 저한테 좋은 추억이 있는 골프장이죠. 달랏에 작년에 와가지고 유일하게 라운딩을 한 곳인데 무려 3번 홀까지 5 언더를 쳤죠. 3번 홀인데 5 언더요. 어떻게 3번 홀인데 5 언더를 치냐. 이런 과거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샷이글!
야, 쏙 들어갔네, 쏙 들어갔어.
와! 야, 샷이글! 지금 오늘은 지금 손님들이 많이 와가지고 저기 진행이 밀린다고 저는 혼자 플레이하게 해주는데, 그 대신 여기 13번 홀부터 시작을 하라고 합니다. 저는 첫 홀 파5 13번 홀부터 시작합니다. 자, 13번 홀 파5 해저드가 한 270야드인데 지금 맞바람도 많이 불고 있고, 첫 홀이고 몸을 13번 홀 같은 경우는 좀 장타자이신 분들은 만약 뒷바람이 불 경우에는 절대 드라이버를 잡으시면 안 돼요. 장타자분들은 왜 그 드라이버를 잡지 말라고 하냐면요, 제가 지금 뭐 첫 홀 아예 몸도 안 풀렸고 맞바람인 상황에서 드라이버가 물론 뭐 좀 잘 맞았긴 했지만 뭐 거즘 다 왔어요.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나무 울창한 곳 있잖아요. 이쪽 여기 바로 뒤에 그린이 있어요. 지금 파5인데 160야드 남았어요. 저 나무를 넘기면 바로 그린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첫 홀이고 몸이 안 풀렸으니까 7번 아이언으로 공략합니다. 완전 핀발로 갔어요. 와, 아, 나이스. 아, 완전 핀발로. <laughs> 미쳤어, 미쳤어. 달라 골프장에서 요즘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미쳤어. 야, 야, 지금 공 이글 쳤습니다. 이글 쳤어요. 근데 엄청 내리막이에요. 공 지금 제 공이 디버지 보이시죠? 여기 맞고 여기까지 이렇게 온 거예요. 약간 그린 오버가 됐지만 근데 쉽지 않아요. 엄청 내리막입니다. 와, 야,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내리막이 심해가지고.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버디 버디 버디! <laughs> 야, 진짜 이거 달랏에서 살아야 되나 이거. 달랏 팔라스 골프 작년에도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작년에 첫 번째 홀 파4였는데 파4에서 버디, 그리고 다음 홀 파4였는데 102야드 샷이글, 그리고 파5 65야드 또 샷이글. 그래서 제가 여기 팔라스 골프장에서 3개 홀을 돌았는데 5 언더였습니다. 5 언더. 말도 안 되는 미친 스코어죠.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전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14번 홀 파5입니다. 여기는 핸디캡 2번이고요. 좀 많이 기네요. 예, 구질대로 페이드를 걸려서 센터로 갔습니다. 약간 왼쪽이지만 잘 갔습니다. 골프장 측에 미리 말씀을 드려가지고 저희가 좀 혼자 좀 이렇게 라운딩을 할 수 있게 그런 부탁을 드렸는데, 감사하게도 여기 그 직원 그 분들하고 마샬이 이렇게 비어있는 홀로 이렇게 저를 이렇게 안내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지금 다른 홀은 보니까 꽉 차 있어요. 되게 오늘 손님이 많네요. 지금 핀까지는 80야드가 남았거든요. 샷. 아까 오버다. 지금 약 80야드 젖은 벙커에서의 샷이었는데 엄청 잘 맞았어요. 근데 핀발로 잘 갔는데 핀발로 오버됐어요. 제가 첫 홀은 뜻하지 않은 이글 펫을 남겨놓은 상황에 흥분해서 뭐 그린을 촬영을 못했는데 그린 되게 좋아요. 근데 그렇게 빠르지는 않습니다, 그린이. 여기 14번 홀 절대 이 그린 오버 되면 안 돼요. 여기 그린 오버를 되면 야, 이 풀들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저 그냥 unplayable 선언하고 나왔습니다.
스코어가 뭐지? 3, 4, 5. 보기인가? 보기했습니다. 자, 15번 홀 파4. 네. 아유, 잘 갔습니다. 페이드 걸려서 센터로 잘 갔습니다. 삼뚜엠람하고 그 달랏 1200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는데요. 여기는 한국 손님이 매일 많대요. 물론 베트남 손님도 있고. 그래서 확실히 여기가 위치적으로 너무 좋다 보니까 그냥 달랏 시내에 있습니다. 골프장. 정확히 107야드 남하이. 조금 두껍게 들어갔는데, 에이, 짧았다. 조금 두껍게 들어갔습니다. 52도로도 이렇게 조금 빗 맞아서, 아니 두껍게 맞아서 짧았는데, 혹시 방금 56도 쳤으면은 엄청 짧았을 거예요. 이거를 저는 제가 좀 싫어하는 게 뭐냐면, 내가 실수해놓고 꼭 뭐 좀 남 탓을 좀 한다는 그런 뉘앙스 하면, 저도 골프 칠 때 어떤 동반자들이 그렇게 하면 불편하더라고요. 아니 뭐 클럽 잘못 갖고 왔으면 다시 갖고 와서 치고, 아니면 자기가 대충 거리를 하니까 미리 몇 도 몇 도 몇 번 클럽 준비해 주세요. 아니면 한국 같으면 캐디분이 혼자니까 본인이 들고 가면 되거든요. 저는 방금 참고로 캐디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52도를 갖다 들어가 주라고. 야, 이게 멈추네. 야, 이 굴러갈 줄 알았는데. 우와! 아, 아이고, 보기. 자, 16번 홀 파4. 근데 250야드의 해저드가 있습니다. 자, 16번 홀 저는 유틸리티로 공략을 합니다. 250야드의 그 해저드가 있어 가지고요. 또 내림. 오케이, 잘 갔습니다. 보시면은 진짜 홀들에 이렇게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167야드가 남은 상황에서 조금 왼발 내리막 라이어 가지고 또 물을 건너야 되니까 사실은 8번 아이언 치는 게 맞는데 그냥 7번 아이언으로 오버하게끔 치겠습니다. 오버. 짧은 거.
오, 위험했어. 괜찮아. 컴싸. 야, 클럽을 선택을 잘해서 8번 아이언 잡았으면 아마 해저드 빠졌을 거예요. 근데 지금 약간 많이 이렇게 밀려가지고 운 좋게 벙커에 빠졌습니다. 진짜 클럽 선택 방금 잘했어. 진짜 달랏 이번 골프 여행 너무 완벽한 게 뭐냐면 지금 현재 19도고 또 하늘을 보시면 알겠지만 구름이 또 해를 또 가려줬어요. 첫날만 조금 라운딩 할 때 전반전에 해가 있었고요. 어제 오늘 뭐 진짜 환상의 날씨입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가을 골프. 네, 보기로. 보기 파를 하고 싶죠, 저도. 하지만 그거는 조금 욕심, 그런 욕심 때문에 꼭 잘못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요즘 이렇게 혼자 골프 치고 촬영하고 이런 하면서도 예전에는 이런 생각을 하는 여유도 없었고요. 그냥 볼 치고 스코어, 좋은 스코어 내기 위해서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근데 요즘은 어찌됐든 제가 뭐 여기서 장난치면 안 되니까 뭐 못 치는 걸 잘 친다고 할 수도 없고, 저는 이제 진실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뭐 더블을 하던, 저도 트리플 하고 양파도 하고 하니까 그럴 때는 아, 내가 또 욕심을 부렸구나, 또 이런 게 또 하지 않아야 될 부분을 해서 또 이렇게 스코어가 또 이렇게 됐구나. 네. 어려운 파3 같아요. 왜냐면 눈으로 보기에도 지금 바로 앞에 해저드가 있고요. 그리고 저기 그린이 완전 영상에서도 보일 만큼 심각한 2단 그린입니다. 오늘의 핀 위치는 위에 꽂혀 있고요. 거리는 한 150야드가 찍히는데 이게 내리막이어 가지고 한 140, 한 6야드인데 저는 8번 아이언으로 치겠습니다. 이거 짧으면 안 돼요. 벙커에 빠지더라고요. 저는. 잘 들어갔습니다. 오, 이거 뭐야? 땀삿. Oh my god. 진짜 오래된 골프장이라는지 너무 예뻐요. 지금 물을 끼고 있고. 이야. 스톱, 스톱, 스톱. 오케이. 스톱, 스톱. 오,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스톱. 여시, 여시, 낭떠러지로 빠질 뻔했어요. 야, 여기 보시면 <laughs> 여기다, 여기 지금 이 뒤에 지금 낭떠러지거든요. 잘못될 뻔했어요.
우씨. 8번 홀 파4고요. 짧습니다. 야. 자, 오른쪽 같은 경우는 그냥 도로예요. 지금 현재 이쪽 도로여 가지고 우측은 오비, 좌측은 그냥 계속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good shot. 자, 잘 갔는데 과연, 어이구, 조금 짧았습니다. 저는 이게 백스핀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 떨어졌는데 여기까지 왔어요. 진짜 한 20m. 오! 이야! 와우! 하도 어려울 것 같은데, 와, 진짜 엄청 롱퍼트셨어요. <laughs> 여기는 그 중간에 그늘집이었기 때문에요. 꼭 꼭 클럽하우스에서 물을 사서 이렇게 그 카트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홀 파3입니다. 저는 13번 홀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1번 홀로 다시 왔습니다.
핀으로 잘 갔습니다. 오케이! 야, 이거 핀인데요. 야, 씨. 엄청 핀발로 잘 왔는데 여기서 맞고 백스핀이 걸려서 뒤로 갔어. 아이씨. 오, 약해, 약해. 아, 약해. 어려운데. 우씨, 보기. 2번 홀 파고요. 2번 홀 같은 경우는 좌측 우측 다 오비입니다. 여기는 좌dogleg 홀이고요. 좌측 우측 오비인데 저는 페이드라서 좌dogleg 홀은 솔직히 좀 쥐약인데, 아, 벙커씨. 진짜 계속 말씀드리지만 환상의 날씨입니다. 환상의 날씨. 야, 너무 좋아요. 진짜 그림 같은 경치, 골프장. 아, 벙커인 줄 알았는데 운 좋게 넘어와 있습니다. 완전 도시. 여기 2번 홀, 2번 홀 같은 경우는 장타자분들 같은 경우는 티박스에서 굳이 드라이버를 잡으실 필요가 없어요. 좌측 끝선을 보시고 우드나 뭐 util로도 충분히 하는, 왜냐면 우측이 되게 짧아요. 그러니까 좌측 보시고 우드나 유틸리티로 공략을 하시는 거 좋겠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nice. 아, 오늘 진짜 환상의 날씨여 가지고 계속 제가 이거 걸으면서 촬영을 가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기온이 조금 아까보다는 올라가지고 21도고요. 처음에 와, 와, 왼쪽이 없네. 아, 이거는 정말 아쉬운 보기네요. 아, second 잘해가지고 3퍼트를 하다니. 자, 빨리 잊어버리고 3번 홀 파4 왔습니다. 아야, 감사. 오케이. 오! 저요 미쳤어. 와, 아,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야, 미쳤어, 미쳤어. 와, <laughs> 드라이버. 야, 미쳤어요. 엄청 드라이버 샷이 7야드인데 핀까지 49야드 남았으니까, 야, 거의 300야드 왔네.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그린.
잘 쳤는데, 오, 진짜 잘 쳤어. 오, 진짜 잘 쳤어. 완전, 완전 tap-in 버디입니다. Tap-in 버디. 와, 야, lucky에 lucky. 예, 야, 오케이. 야, tap-in 버디. 야, 진짜 엄청나다, 엄청나. 와. <laughs> 잠깐만. 야, 진짜 여기 달랏 팔레스 골프장에 저한테 희노애락을 다 주고 있습니다. 계속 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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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또 힘들 때쯤 버디. 야, nice.
안녕.
<laughs> 저희가 지금 요즘 이제 달랏의 골프장에 손님이 많냐고 dạo này khách nhiều.
Ờ, khách rất nhiều, khách Korea rất hay chơi ở đây. Ừ.
So hay.
Ờ, khách hay chơi vào buổi sáng, 7 giờ sáng Korea thường hay đến đây chơi rất là nhiều. Ok.
아, chiều.
Chiều chờ ít lắm, không nhiều.
오케이.
Ừ.
Cảm ơn. <laughs> 오, 핀, 핀 high. 핀 high.
Ok.
오!
Ô, ô, nice.
오! <laughs> Nice.
Wow.
<laughs> 핀 high, 핀 high. 야.
이거, 이거.